몸에서 신기한 소리가 나요? 옛날 어느 마을에 꼬마 로빈이 살고 있었어요. 로빈은 호기심이 많아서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어 했지요. 어느 날 로빈은 자신의 몸에서 나는 소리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로빈은 자신의 심장이 뛰는 소리, 숨을 쉬는 소리, 그리고 밥을 먹을 때 나는 소리가 신기했거든요. 로빈은 자신의 몸에서 나는 소리의 정체를 알아보기 위해 할머니를 찾아갔어요. 할머니는 로빈에게 우리 몸의 소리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우리 몸은 다양한 소리를 내. 심장이 뛰는 소리는 우리 몸에 피가 흐르는 소리야. 기분이 좋거나 운동을 하면 심장 소리는 더 빨라질 거야. 할머니는 로빈의 손을 로빈의 가슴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러자 로빈은 쿵쿵쿵쿵 심장 소리를 느낄 수 있었지요. 그때 심장 소리를 듣던 로빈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로빈은 배가 고팠죠. 할머니는 로빈에게 빵과 우유를 주며 말했어요. 배가 고픈가 보네. 배에서 나는 소리는 배가 고프거나 음식이 배까지 도착했을 때 나는 소리야. 로빈은 맛있게 빵을 먹으며 우유를 마셨어요. 그러자 꿀꺽 소리와 함께 빵과 우유가 몸속으로 들어갔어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어요. 음식을 먹을 때 목에서 나는 소리는 우리 몸에 음식이 들어오는 소리란다. 로빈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몸에서 나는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알게 되었어요. 할머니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그리고 숨을 쉬는 소리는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오는 소리야. 자, 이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봐. 로빈은 할머니가 가르쳐준 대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그러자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날부터 로빈은 자신의 몸이 만드는 소리에 더 귀를 기울였어요. 쿵쿵대는 심장 소리, 배에서 꼬르륵대는 소리, 목에서 나는 꿀꺽 소리, 모두 로빈이 건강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었죠. 몸이 건강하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이에요. 로빈은 앞으로도 몸이 만들어내는 신기한 소리들을 들으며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기로 했답니다.